자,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망쇼입니다. 또 오랜만에 몬헌 영상을 찍는데 오늘은 그냥 수렵만 할 거예요. 수렵하는데 제 방제가 편집해서 띄워놨을 텐데 잔잔하게 몬헌이라 돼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좀 잔잔하게, 네, 무슨 일이 있더라고 화를 내지 않고 어떤 뭐 몬헌다움 억까를 당하더라도 화를 내지 않, 않을 겁니다. 그래서 잔잔하게 할 거니까 노래 끄고 잔잔한 클래식 가져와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잔잔한 클래식 들으면서 몬헌 하도록 합시다. 처음 잔잔하게 할 수렵은 은활용 잡도록 합시다. 역전 은활용 잡으러 갑시다. 어떤 일이 있더라도 절대 흥분하지 말고 무조건 차분하게 진행하도록 합시다. 자, 잔잔하게 버프도 하고, 자, 벽궁이랑 복장 절대 사용 안 합니다. 무조건 순수. 우와! 초장부터 갑자기 나, 나르신. 어? 아, 절대 화내지 마. 절대 화내면 안 돼요. 어떤 몬헌다움이 있더라도 절대 화를 내면 안 됩니다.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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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 독이 죽겠는데요. 잠깐만. 어, 기절. 아, 이거, 이거 치면 안 돼. 뺑 돌리면 안 돼. 상처부터 만듭시다. 저 죽어요. 아! 아! 음, 절대 평정심을 잃으면 안 돼요. 잔잔하게, 네, 절대 화내지 말고 평정심을 잃지 않으면서. 모처럼 만든 기절이었는데 날아가 버렸죠? 상처 너무 만들고 괜찮아요. 또 기절해서 격추시키면 돼요. 괜찮아요. 두 번 물고 다리 꿍, 꼬리 돌리고 다리 꿍. 아, 쳐다보면 브레스 격추! 기절 격추네요. 이렇게 차분하게 이렇게 때리다 보면은 격추가 나오고 상처 만드는 사람이 이렇게 나옵니다. 기다리면 돼요. 아, 오오오. 절대 절대로 평정심을 잃으면 안 돼요. 괜찮 괜찮 어 절대로 화내지 마. 아, 화 안 내도 돼. 화를 안 내도 되는 게임이에요. 이게 어려운 게임이 아닙니다. 절대로. 몬헌은 절대로 화를 내면서 욕을 할 정도 그런, 그런 게임이 아니.
아이, 아이씨, 저 미친. 밑에 보이는 자막은 요즘 제가 스타듀밸리랑 유로트럭만 하다 보니까 몬헌을 좀 오랜만에 해요. 그래서 하기 힘들더라고요. 아무튼 은활용 실패했으니까 이제 금활용 잡으러 갑시다. 이번엔 성공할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너무 안일했어요. 참고로 금화는 은화보다 격추하기 더 힘들어요. 하지만 저는 차분하게 머리를 때리다 보면 저 친구가 기절이 걸리면서 격추가 되겠죠? 어어! 좀 큰일 났는데? 어어어, 초장부터 잠깐만요. 어. 또 죽나요? 아니야 아니야, 비약 먹으면 살 수 있어. 괜찮아. 방금 대체 저기 매달리지 하고 화를 한번 낼 뻔했으나 잘 참았어요. 제가. <laughs> 절대로 화를 낼 이유가 없어요. 이제 애들 잡는데 아무리 안 내려온다고 해도 기다리다 보면 다 내려오게 돼 있습니다. 절대로 화를 낼 이유가 없어요. 아, 아, 실패했으니까 그냥 고령 잡읍시다. 모멸기 잡으러 갑시다. 참고로 지금 제가 이거 퀘스트 하고 있는 거는 격투장 퀘스트, 원래 없는 퀘스트죠. 대신에 이제 모라그님이라고 그분이 만드신 흔히 양식장 퀘스트예요. 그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따로 다운로드 뭐 링크라든가 그런 거는 영상 설명이나 그런 데 안 적을 거고 구글링하면 다 나옵니다. 어차피 흰가시만 보시면 얘는 알아서 배경지기 걸리기 때문에, 그죠? 굉장히 쉬운 몬스터입니다. 별로 안 어려워요. 그리고 이렇게 기절이 또 왔죠? 아, 아, 이러지마. 부서지고 나이스. 모멸기는 굉장히 쉬워요. 절대로 힘든 몹이 아닙니다. 해머한테. 자, 머리 파괴 구르고 옆 따 하면은 나이스. 이렇게. 고령이 왜 은화 금화보다 더 쉬운 것 같지? 기분 탓인가? 옆, 공, 따, 팔 파괴 나이스. 야, 어째 고령이 더 쉬운 것 같냐? 은화 금화보다 확실히 모멸기가 쉽네요. 역시 모멸기야. 정말 잘 만든 몬스터야. 칭찬해줍시다 저희가. 이 친구는 죽어서도 칭찬받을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고롱의 대보까지 줬으니까 더욱 칭찬해야겠네요. 자, 그럼 다음 몬스터 테오 잡으러 갑시다. 해머 담당 일진이죠. 어, 밥 안 먹었어. 아, 괜찮아요. 밥을 안 먹어도 충분히 잡을 수 있습니다. 어머나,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반겨주시네. 이, 너무 너무 솔직하신. 아유 아유. 오, 오자마자 오자마자 폭발 본진은. 해머는 이 차지 날릴 때는 웬만하면 몬스터 기준 오른쪽에 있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이게 이제 오른쪽에서 위로 올라가 올리면서 때리는 거기 때문에 오른쪽에 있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이 차지가 깔끔하게 잘 들어가요. 이러고 끝나니? 아하, 단차 이러고 끝났네요. 괜찮아요. 대신에 이제 일 차지하고 이제 올려 팰 때는 몬스터 기준 왼쪽에 있는 게 좋아요. 왜냐면 일 차지 때리고 이제 올려치기 할 때 왼쪽 아래에서 오른쪽 위로 때리기 때문에 몬스터 머리를 맞추려면은 이게 각도를 맞춰야 돼요. 차방에 때리면서 갑자기 어? 아니 이게 대체 왜 안 걸... 화를 안 내도 됩니다. 화, 화 안 내도 돼요. 전혀 화를 낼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근데 해머는 그냥 몬스터의 정면에 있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야지 머리를 때릴 수 있다 보니까요. 삼 차지 때릴 때도 마찬가지로 몬스터 정면이나 몬스터 기준 오른쪽에 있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야지 삼 차지가 다 꽂히거든요. 데미지가. 이번엔 클러치 되겠지? 참, 클러치 시스템을 난 아직도 모르겠어. 곧 천 시간이 다 돼가는데 아직도 난 이 게임 클러치 시스템 모르겠어. 눌러서 피해주고 용복력. 어? 분명 아까 용복력 터지지 않았나? 왜 그걸 쓰지? 이렇게. 아, 아, 아. 어? 역시 고룡은 고룡인가봐. 모멸기가 제일 쉬운 것 같은 느낌? 워낙 많이 잡아서 그런가 모멸기를? 자, 다음 과로 갑시다. 자, 다음 몬스터는 이 친구 잡아볼까요? 오랜만에 안전한 파종. 이렇게 수룡종 애들 상대법은 딱 한 가지예요. 삼 차지 회전 회오리로 다리를 때리다가 대경직이 오면 머리를 때리고 그런 운영밖에 못해요. 이 게임은 수룡망 게임이라서 네. 벽궁을 하든 부파대경직을 보든 기절을 보든 다 짧습니다. 이 쓰레기 게임은 감정 격해지면 안 되는데 저도 무심결에 쓰레기 게임이라 해버렸네요. 죄송합니다. 감정 격해지면 안 돼요. 아, 그렇다고 다리 육질 좋은 것도 아니야. 이 수룡놈들은 보통 이제 경직이 소경직, 클러치 경직 이렇게 반복해서 오거든요. 그렇게 그래가지고 다음 무조건 소경직이 올 겁니다. 소경직 아니면 대경직이 올 거예요. 다음 무조건. 아, 미친 저 꼬리는 아, 뭐만 했어도 풍압이 쳐걸려. 아, 잔잔해집시다. 자, 부파 떴죠. 이때 이때 이제 머리를 때리는 거예요. 근데 머리를 때릴 수도 없이 일어나죠. 더러운 수룡놈들. 자, 부파대경직 떴어요. 이때 이제 머리 때려가야 돼요. 이때 이제 머리를 때려야 되는데 난 이 게임이 너무 싫어. 난 이 쓰레기 게임 대체 왜 하고 있는 걸까? 이때 이제 다리를 때려서 경직을 만들고 대경직으로 머리를 때리면 돼요. 대전 상태일 때 이렇게. 아, 경직 한번 났으니까 이제 대경직 나올 거예요. 다리 이렇게 맞죠? 이때도 많이 못 때립니다. 쿵쿵따만 딱 넣고 한 대 더 때리면 코피 터질 거예요. 아니네? 어, 예, 왜 안 맞? 아이, 아우 쓰레기 무기 진짜 이씨. 기절인가요? 코피가 안 터지고 자꾸 기절이 나오죠? 코피 터지겠죠 이제? 코피 터지나? 기분노였니? 코피. 아니 저기 그만 좀 움직여줬으면 좋겠는데요. 제발 부탁인데. 아 그만 좀 움직, 움직이시라고요 저기요. 중간중간 약간의 좀 사고가 있었는데 괜찮아요. 잡았으면 된 거예요. 저는 잔잔하게 했습니다. 절대 제 감정을 <laughs> 내뿜지 않았어요. 자, 그럼 다음 몬스터, 제 맘을 좀 많이 좀 다스릴 수 있을 만한 그런 몬스터 잡으러 갑시다. 이 역경라 잡으러 갑시다. 여기 있는 이거 골든 트로피를 살까 했는데 그냥 이거 합시다. 이것도 좀 잔잔하게 최대한 복장이랑 벽궁 안 쓰고 잡겠습니다. 근데 라자는 복장이랑 벽궁 하면서 잡아야 되는 게 맞긴 한데 좀 진득하게 좀 잔잔하게 한번 잡아봅시다. 대신에 손에 저 펑펑 우는 저건 들고 있어야 돼요. 왜냐면 잡히면 안 되니까. 그죠? 역경라 잡을 때도 마찬가지로 라잔 기준 오른쪽에 있어야 됩니다. 아이씨, 라잔 상대로 조준구르기를 많이 쓰면 돼요. 그럼 라잔 잡는 게 굉장히 쉬워지거든요. 조준구르기 쓰면. 아이 씨발! 대체 저 선딜 없는 댐프시로는 대체 어느 제작자 대가리에서 나온 건지 모르겠네요. 정말 칭찬해주고 싶어요. 뒤로 구르고 일 차지 올려 빼고 기절. 오, 잡힐 뻔. 이래서 퐁퐁을 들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갑자기 얘가 확 잡아버려가지고 뒤로 구르고 일 차지. 아이씨, 아 진짜 저거 댐프시로 어떤 대가리에서 나온 거야. 진짜 이해가 안 되네. 그지 같은 게임. 그리고 원래 뒤로 구르면 안 돼요 이거. 뒤로 구르기. 잡기. 굉장히 쉽죠, 조준 구르기 하니까. 어!
아, 라잔은 다시 합시다. 원래 라잔은 템포 싸움이에요. 한 번 템포 잃어버리면은 일방적으로 전 두드려 맞습니다. 라잔이랑 싸울 때는 <laughs> 무조건 제 템포를 잃으면 안 돼요. 다시 잡으러 갑시다. 절대 화나지 않았어요. 괜찮아요. 충분히 잡을 수 있습니다. 진득하게 잡으면 됩니다. 어차피 편집을 하는 건 저기 때문에 잡을 때까지 try 하면서 편집하면 됩니다. 웬만하면 라잔은 구를 때 절대로 이런 패턴 제외하고는 무조건 옆으로 굴러야 돼요. 안 그러면 무조건 맞아요. 다음 패턴. 앞으로 구른다거나 뒤로 구르면은 두드려 맞습니다. 라잔한테. 아이씨, 아니 저거 진짜 선딜 없는 댐프시로 저거 진짜 너무하다. 구르고 구르고 라잔 body press 구르고 머리. 솔직히 난 저 라잔 body press도 이해가 안 가는 게 저거 왜 삼 타로 만들었을까? 저거 그냥 눈에 보이는 건 그냥 몸 한 번 내려 찍는 건데 대검 태클 박으면은 삼 타 데미지 다 들어옵니다. 어떤 제작자 대가리에서 나온 건지 모르겠어요. 라잔 잡으면서 제일 이해 안 되는 패턴 두 개, 선딜 없는 댐프시롤 그거랑 저 라잔 body press, 저거 두 개가 제일 난 이해가 안 돼. 뒤로 구르고 뒤로 구르고 자리 잡고 이 차지. 아이씨, 저거 맞다. 땅에서 저거 이제 번개 나가는 저것도 제가 알기로 여러 번 때리는 거거든요. 저거 랜스 가다면 뒤로 저저적 밀립니다. 미친듯이 밀려요 뒤로. 가성오에 가강을 달아도 뚫리는 그런 공격. 야, 누가 쉬래. 넌, 넌, 넌 나 마음껏 때려놓. 아이씨, 탈기 상태에서 선딜없는 댐프시롤이 나온다고? 진짜 악랄하다 제작진 놈들. 어, 말똥 떨어졌다. 이거 이거 팁 하나 드릴까요? 머리 머리 이렇게 해서 싸놓으면은 기절이 빨리 올 수도 있어요. 점착석 저거까지 해가지고. 솔직히 해머한테 강화석이는 없는 기술이나 마찬가지예요. 솔직히 말하면. 솔직히 저도 강화석이 어디다 써야 될지 모르겠고 왜 있는지도 모르겠고. 어어, 죽어요. 저 죽어요. 죽고 싶진 않아요. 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라잔이랑 싸울 때는 절대 템포를 잃어버리면 안 돼요. 솔직히 라잔이랑 싸울 때는 한 대도 맞으면 안 돼요. 그런 순간 템포를 잃어버리기 때문에 진짜 라잔 저거 선딜 없는 댐프시로 놓은 사람 의자에 묶어놓고 댐프시로 저거 맞게 해야 돼, 평생을. 아이씨. 그러니까 저 선딜 없는 댐프시롤이 나오는 경우가 이제 라잔이 패턴을 어느 한 공격 패턴을 쓰고 라잔 바로 앞에 헌터가 있으면 보통 저게 나가요. 그래서 웬만하면 라잔이랑 싸울 때는 라잔 중앙에 있으면 위험해요. 다른 방향에 있으면은 댐프시로를 하려고 몸을 이렇게 돌리는데 댐프시로 선동작으로, 근데 중앙에 있으면은 바로 댐프시로 날리거든요. 정말 노양심이죠 몬스터가. 개인적으로 밀라보다 더 어려운 것 같아.
조준 구르기, 조준 구르기, 뒤로 구르기, 이 차지 올리고 구르고. 잡힐 뻔했죠? 만약 잡혔으면 이거 펑펑오드로 풀면 돼요. 구르고 오케이, 잡았다. 야, 역시 역경라다. 난이도 최상급이다 진짜. 쉽지 않은 몬스터야. 자, 마지막 몬스터는 알바트리온 잡으러 갑시다. 해머로 알바트리온 안 잡은 지 꽤 됐어. 오늘의 알바트리온은 밤의 항성 불알바죠. 발음 조심해야 됩니다. 불 알바트리온이죠. 이게 억센트를 줘야 돼요. 안 그러면 좀 큰일 납니다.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솔직히 해머로 알바트리온 십오 분 안에 잡는 거 진짜 힘들어요. 진짜 패턴 좋게 나오는 거 아닌 이상 웬만하면 십오 분 안에 못 깨요. 힘들어요 솔직히 알바트리온. 구르고 구속 패턴, 앞다리에 브레스 후딜에 머리 머리 구르고 한 번 더 구르고 옆, 궁 구르고 옆 구르고 후딜에 머리 차지 빵. 자, 옆, 궁 차지 안 하고 있었기 때문에 옆궁 따 구르고 머리 한 번 더 옆, 안 맞고 머리 구르고 구르고 다리에 옆, 궁, 따. 안 맞네요. 알바트리온 잡을 때도 마찬가지로 복장이랑 역궁 안 쓰면서 하겠습니다. 근데 그러면 제 생각에는 이거 한 십팔 분 걸릴 것 같거든요.
アルバトリオの力の抑 制順調です。
불패턴, 불패턴도 많이 쓰고. 어허, 고피. 기절 나올 것 같은데? 제 십오 초짜리 대경직 기절로 대체되었습니다. 단차 한번만 타게 해주라. 단차 한번만 타주게 해주라. 아, 제가 맞다이 깠어.
角の破壊を確認。一時的に氷属性への移行ができない模様。
아, 단차 한번만 타게 해주라. 단차 한번만 타게 해주라. <laughs> 잡았다. 야, 역시 해머 세다. 역시 역시 해머로 알바트리온 잡기 정말 쉽죠? 여러분들도 해머 쓰세요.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오랜만에 몬헌 켜서 해머로 몇몇 몬스터 잡아봤는데 어렵네요. 몬헌 오랜만에 하다 그러니까 이게 타이밍 맞추기가 참 힘들고 게임이 힘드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